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오늘은 잡화 패션하울을 준비해봤어요. 여름에 몇 년 동안 잘 신고 다닌 신발부터 최근에 알게 됐지만 진짜 찐 만족한다, 이거는 너무너무 편하고 예쁘다라고 싶었던 제품들까지 싹 모아왔고요. 또 잡화들만 보여드리기엔 좀 아쉬울 것 같아서 패션하울까지 준비해본 영상이니까요. 이번 영상도 꼭 끝까지 봐주시고 그럼 영상 시작할게요. 처음은 여름 샌들들부터 한번 쫙 소개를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처음은 revebyrev라는 브랜드의 샌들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이거 진짜 너무너무 편하다요. 이거 진짜 너무너무 편해서 솔직히 신고 깜짝 놀랐던 제품이었어요. 디테일들을 소개를 해보자면 이렇게 얇은 스트랩 끈으로 리본 형태로 가지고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중간에 매듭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 그 뒤쪽 부분은 X자 모양으로 되어 있으면서 발목을 이렇게 한 번 더 스트랩으로 묶어줄 수 있는 샌들로 되어 있는데 진짜 너무너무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스트랩 디자인이 얇게 되어 있으면 안쪽이 좀 까슬까슬거리거나 쓸리는 느낌이 대부분이었는데 이 제품은 하나도 쓸리지 않고 너무너무 편하더라고요. 제가 이거를 처음 신고 나간 날에 좀 빨리 외출을 해야 됐어서 냅다 엄청 많이 뛰었었거든요. 하나도 쓸리지 않았어요. 심지어 스트랩끈이 한쪽은 풀려 있었어. 냅다 막 뛰었는데 발이 아프지 않은 거예요. 이 신자마자 이건 대박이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제품이었거든요. 살짝의 쿠션감까지 있습니다. 오래 걸어도 쓸림이나 까짐 없이 편안하게 신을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디자인 자체가 어느 코디에나 좀 잘 어울릴 만한 그런 디자인이어서 무난템으로 하나 구매해보시면 정말 오래도록 뽐뽐게 신으실 수 있을 것 같은 디자인이에요. 원래 같으면 블랙 컬러를 선택했을 것 같은데 워낙 화이트 코디 룩도 많기도 하고 신발 샌들류들이 은근히 블랙 컬러가 많더라고요. 이번에는 아이보리 컬러로 선택을 해보게 되었고 선물로 보내주셨는데 신자마자 너무 편해서 브랜드의 만족도가 엄청 높아져 버린 그런 제품이라 처음으로 소개를 해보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제가 두 번째로 소개하는 이 샌들인데요. 여름 샌들 하면은 이 제품을 빠질 수 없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한번 소개를 해보게 되었습니다. 이 제품 제가 지그재그에서 구매를 해서 가격대도 저렴한 편의 샌들에 속하는 제품이거든요. 발가락이 살짝 보이고 발등을 살짝 덮어주는 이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중앙 부분에 리본으로 포인트를 준 제품인데요. 발톱도 너무 많이 보이지 않으면서 이 휘뚜루마뚜 신기에 너무 좋더라고요. 코디 만능템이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어느 코디 하나 솔직히 매치하기 좋은 제품이라 저처럼 약간 lovely feminine한 룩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무난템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 2년 전에 구매를 했던 것 같은데 여름 시즌마다 항상 나오기도 하고 또 상위권에 있어서 소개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아주 살짝의 쿠션감이 있긴 하지만 크게 쿠션감이 느껴지지는 않았어요. 너무너무 귀여운 플랫 슈즈를 소개해보려고 하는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이 패턴을 보고 어떻게 그냥 넘어가. 이거는 안 소개할 수가 없잖아요. leopard, boho chic 이런 패턴들을 도전을 해보고 싶은 항상 그런 욕심은 있었는데 생각보다 잘 어울리지 않아서 매번 실패를 했었는데요. 한 방울의 보헤미안 무드를 담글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라 이번에 이렇게 소개를 해보게 되었습니다. 연하게 이렇게 leopard 패턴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 패턴이 너무너무 은은하면서 포인트가 되고 예쁘더라고요.
옷과 함께 연출을 했었을 때 막 너무 존재감이 강해서 엄해 보이는 느낌보다는 살짝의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신었을 때 더욱더 만족스러웠던, 게다가 편했어요. 발등이나 옆쪽 부분이 제가 평소에 신던 플랫 슈즈보다는 좀 더 넉넉한 편이어서 비교적 더 편안하게 신었고, 야들야들한 그런 소재감이 아니라 어느 정도 이렇게 각이 잡혀져 있는 소재감으로 되어 있어서 신었을 때 핏이 깔끔하면서 예쁘더라고요. 뒤쪽 부분에 스트랩 끈 길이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사이즈 팁은 정 사이즈로 선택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스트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렇게 길이 조절을 할 수 있게 이렇게 하나 더 있어서 사이즈 조절할 때 좀 더 편안하게 고를 수 있다는 점이 좋았고요. 스웨이드 소재라 좀 더워 보이지 않을까요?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앞부분만 막혀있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서 더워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다음은 뒤에도 막혀져 있는 플랫 슈즈를 찾아요 라고 하셨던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슈슐랭의 제품인데요. 이 제품도 한 2, 3년 전에 구매를 해서 지금까지 정말 뽕꼽게 잘 신었던 제품이었거든요. 저는 실버 컬러의 플랫 슈즈를 하나 장만을 하고 싶더라고요. 여름에 시원하게 신기에 너무 좋은 거예요. 이 제품의 좋은 점은 쿠션이 정말 빵빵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신었을 때 확실히 쿠션감이 넓어서 비교적 폭신폭신하게 걸을 수 있었어요. 이 제품을 신고 장시간도 많이 걸어 다녔던 것 같아요. 되게 저렴한 느낌의 번쩍번쩍한 실버 느낌이 아니라 신었을 때 화사하면서 어느 정도 존재감을 만들어주는 그런 제품이라 더 잘 신었던 것 같아요. 이 제품을 코디를 할 때에도 정말 자주 등장할 정도로 저의 뽕뽑템인 제품이라 이번에 이 제품도 소개를 해보게 되었고, 저는 이 제품도 정 사이즈로 구매를 했습니다. 보통 플랫 슈즈 신는 사이즈의 정 사이즈 구매를 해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나는 조금 격식을 차려야 된다 혹은 슬랙스와 잘 어울릴 만한 신발을 찾는다 라고 하셨던 분들에게는 이 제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가끔은 동글동글한 그런 신발보다 살짝 이렇게 뾰족하고 얄쌍한 신발이 필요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특히 결혼식에 좀 얄쌍하게 좀 뾰족한 디자인이 훨씬 더 하객룩에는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런 제품도 하나쯤은 갖고 있으면 좋은 아이템이야 소개해보게 되었고, 이 제품은 새틴 소재로 되어 있는 슈즈입니다. 중앙 부분에 리본 디테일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요. 은은하게 이렇게 광이 도는 새틴 소재여서 데일리 룩까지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 잘 신고 다녔던 것 같아요. 이 제품도 역시 굽은 낮고요. 발목 부분에 스트랩을 하나 더 연결을 시켜줄 수 있습니다. 끈 조절도 되고요. 저는 가장 안쪽에 연결을 해서 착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앞코가 뾰족한 것 치고는 편안한 착용감을 가지고 있고 한 번도 쓸리거나 물집 잡힌 느낌은 들지 않았습니다. 저는 평소에 235를 신는데 이 제품은 앞코가 좀 뾰족하고 앞까지 발이 다 닿지 않기 때문에 반 사이즈 up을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랬을 때 크지 않고 딱 예쁘게 신어줬던 것 같아요. 사이즈 팁은 한 반 up 정도 하면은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볼드링 하나쯤 다 갖고 있잖아요. 근데 저는 볼드링을 끼고 싶어도 제가 손이 좀 얇은 편이라 저의 사이즈가 나오지 않는 브랜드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사이즈 고를 때도 항상 먼저 내 반지 호수가 있나부터 찾아보는 편인데 제 손 사이즈에 맞는 제품들을 찾아서 이 두 가지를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이 비즈 제품부터 먼저 소개를 해보도록 할 건데 비즈가 이렇게 두 줄로 되어 있는데 꽈배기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뭔가 좀 더 화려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 제품은 프리 사이즈라 늘어나기도 하는 그런 제품이라 편안하게 착용을 했었고요. 저는 엄지까지 다 착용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가격대도 꽤나 합리적인 편이더라고요. 디자인 자체도 예뻐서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 다음은 짜잔! 이 제품인데 제가 9호인가 8호를 선택을 했던 것 같아요. 살짝에는 여유감이 있지만 볼드한 형태로 되어 있어서 안정적이게 잘 잡아주더라고요. 중앙 부분이 살짝 곡선이 들어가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위아래로 한 번 더 이렇게 라인이 잡아주면서 중앙 부분이 살짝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거든요. 뒤에 부분에는 살짝 얄쌍하게 얇아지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안에는 다 채워져 있지 않아서 살짝 굴곡감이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존재감이 있는데 일상생활 했었을 때 너무 두꺼워서 불편하지 않는 느낌이 들어서 만족스럽고 요즘에 잘 끼고 다니는 그런 반지입니다. 사이즈 선택의 폭이 넓어서 좋더라고요. 요즘에 정말 잘 끼고 다니는 반지를 소개를 해보게 되었고요. 짜잔! 이 아포아의 미니백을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진짜 작은 미니백이에요. 그래서 저의 핸드폰을 대보면 이 정도? 저는 개인적으로 미니백을 평소에 너무 좋아해서 한번 이 제품도 소개를 해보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안에 보면은 이렇게 베이지 톤의 안감이 들어가 있고 뒤쪽 부분에 이렇게 미니 포켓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제품은 우리 미니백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고 이 브라운 컬러가 채도가 어느 정도 좀 있는 브라운 톤이어서 포인트가 되고 예쁘더라고요. 가을, 겨울까지 쭉 너무나도 잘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 귀엽고 조그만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디자인도 조그만하게 들어가 있고 여기 스트랩끈이 있거든요. 그래서 크로스 숄더, tote까지 다 활용할 수 있는 이런 가방입니다. 이 제품은 크기가 작기는 하지만 안에 넓이 자체가 좀 깊은 편이에요. 그래서 생각보다 이것저것 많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수납 형태를 가지고 있어서 기본 화장품, 핸드폰까지는 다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크기입니다. 이염 방지를 위해서 이렇게 밑단 부분에 이렇게 마감까지 되어 있다는 점이 좋았고요. 이번 가을, 겨울까지 너무 알차게 잘 들 것 같은 백이라 간단하게 이 제품까지 소개를 해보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이 오프숄더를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스트라이프 패턴이 들어가 있는 원단입니다. 넥라인 부분에 전체 다 이렇게 밴딩으로 들어가 있어서 어깨 라인을 확실하게 잡아줄 수 있었고요. 밴딩 위에 이렇게 프릴 디테일이 들어가 있습니다. 오프숄더로 확 내려서 입어도 이쁘지만 또 그러기엔 부담스러운 날이 있잖아요. 그랬을 때는 올려서 착용을 해도 어색해 보이지 않는 디자인이라 실용성이 더 좋고 잘 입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팔뚝살도 완벽하게 보완이 되면서 좀 더 이렇게 풍성하게 떨어지는 이 디자인이 예쁘더라고요. 그치만 반팔 형태여서 너무 덥지는 않는 그런 디자인이었어요. 허리 부분에 묶어줄 수 있는 스트랩이 들어가 있는데 이 제품은 확실히 다 조여서 착용을 하는 게 훨씬 더 이렇게 볼륨감이 있으면서 예쁜 핏을 만들어줘서 허리끈을 다 조절을 해서 착용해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컬러감 자체가 미색이 없는 깨끗한 화이트 톤이기 때문에 저처럼 캉캉 스커트나 롱 스커트와 함께 착용을 해주면 완전 여리여리 하늘하늘 휴가룩으로 너무 입기 좋을 것 같고 데일리 룩으로 부담스러워요 라고 하셨던 분들은 데님과 함께 매치해줘도 예쁘거든요. 데일리 룩부터 휴가룩까지 다 즐길 수 있는 제품인데다가 원단이 너무 하늘하늘하면서 퀄리티가 너무 좋더라고요. 이런 디테일들이 깔끔하고 탄탄하기 때문에 핏이 우아하게 만들어졌던 것 같아요. 이 제품은 안에가 살짝 비침이 있는 소재감이에요. 니플 패치보다는 tube top과 함께 착용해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나는 좀 어깨끈이 보이는 거 상관없어 라고 한다면 저처럼 이런 이너 나시 top과 함께 착용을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가성비 데님 찾으셨던 분 계신가요? 바로 에드모어의 제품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또 이렇게 얇고 편안한 데님 있으면 막 꺼내기에 너무 좋잖아요. 이번에 한번 소개하면 좋을 것 같아서 에드모어의 제품을 골라보게 되었고 이 제품은 여름에 입기 딱 좋을 만한 얇고 유연한 소재의 데님입니다. 착용을 했었을 때 너무 편안한 핏을 가지고 있었고요. 너무 딥해서 덥지 않는 그런 컬러감이라 여러 가지 룩에 잘 어울리더라고요. 제가 앞에 보여드린 오프숄더와 함께 매치해도 좋고 블라우스, 티셔츠 다 두루두루 활용하기 좋은 제품이라 추천드리게 되었고 숏 사이즈, 롱 사이즈 두 가지 버전으로 되어 있어서 또 체형에 따라, 키에 따라 선택을 하기에도 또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보여드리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가격대도 합리적인 편이라 진짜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 블라우스와 데님과 함께 착용을 했는데 코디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전체 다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 블라우스까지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원피스 버전으로도 먼저 나왔었거든요. 근데 원피스가 너무 예쁜데 블라우스가 좀 더 휘뚤마뚤 잘 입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블라우스 버전으로 이번에 소개를 해보게 되었고요. 이 제품 소재가 좀 특이하면서 고급스럽고 예쁘더라고요. 우선 원단이 찰랑찰랑하고 시원한 소재감을 되어 있는데 두 겹으로 덧대져 있어서 마냥 너무 얇고 후들후들한 느낌 들지 않았거든요. 비침도 없어서 좋았어요. 퍼프 주름이 살짝 들어가 있으면서 팔기장이 되게 짧게 들어가 있습니다. 브이넥으로 되어 있는데 제가 입은 나시탑이 살짝 보이기는 하더라고요. 그치만 가슴 노출이 많이 되지는 않을 정도의 파임인 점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위에 프릴이 하나 더 덧대져 있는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은 지퍼로 이렇게 열고 벗을 수 있더라고요. 입을 때는 지퍼를 다 열어준 뒤에다가 착용을 해주셔야 되고 또 입고 난 뒤에는 여기 옆쪽 부분에 잠가주면 되는 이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요. 다른 제품들과는 다르게 좀 매력적으로 다가왔던 제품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요즘 너무나도 잘 들고 다니고 뽕 뽑는 잡화템부터 새롭게 접했는데 만족스러웠던 제품들까지 다 보여드리게 되었는데요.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